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서 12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가셨다. 그곳은 예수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 살리신 나사로가 사는 곳이다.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는데 마르다는 시중을 들고 있었고 나사로는 식탁에서 예수와 함께 음식을 먹고 있는 사람 가운데 끼어 있었다. 그때에 마리아가 매우 값진 순 나드 향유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았다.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 찼다. 예수의 제자 가운데 하나이며 장차 예수를 넘겨줄 가룟 유다가 말하였다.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지 않고 왜 이렇게 낭비하는가? 그가 이렇게 말한 것은 가난한 사람을 생각해서가 아니다. 그는 도둑이어서 돈자루를 맡아가지고 있으면서 거기에 든 것을 훔쳐내곤 하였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대로 두어라. 그는 나의 장삿날에 쓰려고 간직한 것을 쓴 것이다. 가난한 사람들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지만 나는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유대 사람들이 예수가 거기에 계신다는 것을 알고 크게 떼를 지어 몰려왔다. 그들은 예수를 보려는 것만이 아니라 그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나사로를 보려는 것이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은 나사로도 죽이려고 모의하였다. 그것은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 사람이 떨어져 나가서 예수를 믿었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들이 오늘 본문을 접할 때 향유 나드 한 근의 값을 따집니다. 이게 얼마나 되냐? 일가족 한 10개월 정도의 생활비다. 그러면 얼마나 고급진 거냐? 왕에게 선물로 바칠 만큼 순수하고 값진 것이다. 그런 식으로 셈을 하고 따집니다. 그게 트렌드입니다. 특히나 저같이 계산과 효율성을 좋아하는 사람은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을 이성적이고 합리적이라고 여깁니다.
또 요즘 시대는 정확한 진단과 계산이 있어야 소위 성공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런 차원이라면 오늘 본문의 가룟 유다의 계산은 참으로 시대에 맞는 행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대 정신과 일치한다고나 할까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의 관심이 거기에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지금의 분위기, 트렌드와는 다르게 주님은 합리성이 아니라 감정적인 부분, 그 사람의 마음과 자세를 보셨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은 본문을 통해 주님을 향한 마리아의 뜨거운 사랑을 느끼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리아와 같이 그렇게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당시의 팔레스타인 문화에서는 손님을 초청했을 때 반드시 세 가지 예의를 지키도록 했습니다. 첫째는 키스를 하는 겁니다. 입맞춤 하는 건데 우리로 말하면은 맞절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런 키스 인사에도 차별이 있었습니다. 비슷한 사람끼리 할 때에는 볼에다가 하고 손 아랫사람에게 할 때에는 손등에다가 키스를 하는 겁니다. 이 두 번째 예의는 당시 사람들은 샌들을 신고 다녔습니다. 끈이 없는 슬리퍼 같은 건데 그 신을 신고 길거리를 다니다 보면 발이 더러워집니다. 그래서 언제나 손님이 오면 발 씻을 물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손님이 높은 사람이 오면은 주인이 손수 발을 닦아주고 보통은 종을 시켜서 손님 발을 닦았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예의는 손님에게 올리브유를 주어서 머리에 바르게 했습니다. 팔레스타인은 무덥고 건조한 날씨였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메마릅니다. 그러니 올리브유를 발라가지고 윤기도 내고 향수로서의 역할도 하는 거죠. 이게 당시에 손님을 접대하는 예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과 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 7장을 보면 바리새파 사람이 예수님을 초청했는데 이 세 가지 예의를 하나도 지키지를 않습니다. 예수님을 모욕 주려고 망신시키려고 일부러 그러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고 마리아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 이런 대우를 받으실 수가 있단 말인가? 나 같은 사람이야 뭐 소문도 안 좋고 그러니까 죄인 취급 받을 수 있겠지만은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당하시는 건 옳지 않다. 그래서 많은 사람 앞에서 마리아가 뛰쳐나갑니다. 뛰어나가서 예수님께 키스를 합니다. 그런데 볼에다가는 할 수가 없어요. 동급이 아니니까. 그래서 손에다가 하려는데 생각해보니까 나는 너무 미천한 존재인데 제자 그룹에도 둘 수 없는 내가 어떻게 손에다가 키스를 한단 말인가. 그런 생각에 손등에도 키스를 못해요. 그래서 인간의 몸 가운데 가장 더럽다고 생각하는 발에다가 키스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는 발 씻을 물을 주어야 하는데 바리새인이 물을 주지 않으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던 가장 고귀한 향유를 깨서 예수님 발에다가 콸콸콸 붓습니다. 그게 나드 향유 한 근입니다. 지금 우리로 말하면은 평생 모은 결혼자금 붓는 겁니다. 그것도 눈물로 부으면서 예수님의 발을 닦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수건으로 발을 닦아드려야 되는데 바리새인이 뭐 수건 줄 리가 없으니까 자기 머리를 풀어서 머리를 수건 역할로 발을 닦습니다. 여러분, 마리아가 왜 이렇게 하는 겁니까? 주님을 사랑했기 때문에요. 주님이 그런 취급 받으시는 거를 참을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정말 주님을 사랑합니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은 하는데 과연 우리의 사랑이 마리아와 같은 이런 순수한 사랑입니까? 아니면 혹시라도 가룟 유다처럼 계산하면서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 건 아니었습니까? 오늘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 자신을 한번 점검해 보고 싶습니다. 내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는가? 나의 사랑은 과연 마리아의 사랑처럼 순수하고 값진 것이었는가? 예수님의 몸에 부은 그 비싼 향유는 어쩌면 허비이고 낭비입니다. 그 쏟아버린 향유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거기에 어떤 부수적인 이득이 따라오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시간 지난다고 무슨 열매가 생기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한번 부으면 끝입니다. 누군가는 아깝다고 낭비라고 충분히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의 관점으로 보면 문제가 아닙니다. 사랑이 있으면 이해득실, 손익계산 이런 게 다 물 건너가기 때문입니다. 사랑에는 계산이 없습니다. 그러니 부모는 자녀에게 다 퍼줍니다. 더 주지 못해 안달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주님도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가장 아끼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했습니다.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신 겁니다. 이게 하나님 나라의 가치고 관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라. 사랑으로 살아라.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마리아는 지금 이 순간 주님을 향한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자기 오라버니 나사로를 살려주신 것에 대한 감사를 지금 표시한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너무 좋은 타이밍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생애를 보면 오늘이 토요일입니다. 물론 마리아가 그걸 알지 못하지만 6일 뒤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십니다. 그러니 기회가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다행히도 마리아는 감사의 기회, 사랑을 표현할 기회를 잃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예수님께 드리는 이 헌신이 일주일만 늦어도 안 되는 거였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기 단 엿새 전, 어느 계산법에 따르면 사흘 전입니다. 뒷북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물질에 철저한 사람이었습니다. 퍽 아껴가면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만하면 잘했어요. 근데 안타까운 거는 하나님께도 인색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제대로 된 감사 표현, 사랑 표현 한 번도 못 해보고 그 돈 다 여기저기 뜯기고 말았습니다. 자기도 마음 놓고 제대로 한번 써보지 못했다. 그러면서 엉엉 울었습니다. 그럴 줄 알았으면 헌금이라도 할 걸 그랬다고 고백했습니다. 죄송하지만은 그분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언제나 기회가 있는 게 아닙니다. 어쩌면 오늘이 그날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지금 당장 우리의 감사를 주님께 표현해야 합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표시해야 합니다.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정말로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주님을 향한 사랑이 우리 안에 흘러 넘쳐 흐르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